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 길병원 오한산 교수입니다. 제 분야는 뇌혈관 질환이며 동맥류, 혈관기형, 뇌졸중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고령화에 따라서 현재 늘어나고 있는 질병이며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혔을 때는 심각한 장애, 심하면 사망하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하지만 발생하기 전에는 무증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째는 조기 발견, 둘째는 치료, 마지막으로는 관리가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 그리고 가족분들께 뇌혈관 질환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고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께는 뇌혈관 내 수술 또는 개두술을 이용하여 포괄적인 치료를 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혹시 뇌졸중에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두통, 어지러움, 그리고 신경학적 증상으로 뇌혈관 질환에 대한 진료가 필요해 내원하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뇌혈관 전문의 오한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